십사 페이지 연습문제 풀입니다. 어, 허근 있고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의 값을 한번 구해 봐 주십시오 라고 하는 건데, 우선 얘가 어떤 식으로인지 간에 실근 두 개가 되게끔 인수분해가 되는 거죠. 일과 마이너스 사와 칠과 마이너스 팔과 사라고 한 다음에 일을 넣어 보겠습니다. 일, 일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, 사, 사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사 떨어지죠. 그 다음에 또 일을 넣어 볼게요. 일, 일, 마이너스 이, 그러면은, 아, 마이너스 일 해볼게요. 일, 마이너스 일, 그럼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. 그럼 플러스 사, 음, 대기, 대기, 대기. 일 그대로 넣어볼게요. 일, 그 다음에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를 하면은 안 되네요. 그러면은 이를 넣어봐야 되겠습니다. 자, 이를 넣어보시면 일, 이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이, 사, 영 되죠. 그러면 자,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실근을 가질 거고, x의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이는 영에서 여기서 허근을 가지겠죠. 그럼 여기서 두 허근의 합은 a분의 마이너스 b, 곱은 이가 되는데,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은 변형식을 써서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가 됩니다. 일의 제곱 일이고 마이너스 사가 되면 마이너스 삼이다 라고 하는 답을 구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 다음 공통인수 찾는 겁니다. 엑스 마이너스 삼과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사와 엑스 마이너스 이는 백이십이 되는 거고, 묶을 때 어떻게 묶어야 되겠어요? 일과 사와 삼과 이로 묶어야 되겠죠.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오의 x 플러스 사 한 개 나올 거고, x의 제곱 마이너스 오의 x 플러스 육은 백이십이다가 나오겠지. 그런 다음에 얘를 a로 치환하면 되겠네. 그럼 a의 제곱 더하기 십의 a 플러스 사, 육, 이십사 마이너스 백이십은 영이 되고, 다시 a제곱 더하기 십의 a 그리고 마이너스 구십육은 영이 되겠네. 구십육을 우리가 맞게끔 만들어 놔야 되죠. 삼에 삼십이, 이에 얼마? 십육, 십육에 육에 여기 마이너스네. 그러면 a 더하기 십육에 a 빼기 육은 영이 될 것이니, 자, 다시 x제곱 마이너스 오의 x 플러스 십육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오의 x 빼기 육은 영인데, 중요한 건 얘를 한번 보세요. 한 허근을 알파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? 그럼 봐봐라. 여기다가 알파를 넣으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오의 알파 더하기 십육은 영이 되니 알파 제곱 마이너스 오의 알파는 마이너스 십육이란 소리고, 여기는 인수분해 자체가 이루어집니다. x 마이너스 육에 x 더하기 일, 허근을 가지고 싶어도 못 가지죠. 그럼 허근에 대한 대항값은 얼마? 마이너스 십육이 답이다 이겁니다.
자, 그 다음에 백육십삼 번 모든 실근의 합을 구하여 주십시오. 앞에서 했었던 상반 방정식과 똑같은 내용입니다. 자, x의 제곱을 묶어내 주시면 x의 제곱 마이너스 구의 x 더하기 이십, 그 다음에 마이너스 x분의 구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이죠. 그럼 이제 얘네 둘이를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제곱 빼기 이로 만들고 얘네 둘이를 마이너스 구로 묶으면 x 더하기 x분의 일이 되고 더하기 이십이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. x의 제곱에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구의 x 더하기 x분의 일, 그리고 얘네 둘이 계산하면 더하기 십팔은 영이다 됩니다. 그 다음에 육과 삼이니까 x 더하기 x분의 일 빼기 육, x 더하기 x분의 일 빼기 삼, 그리고 x 곱하기 x는 영이다. 갑자기 왜 x제곱을 x 곱하기 a로 했냐면 여기 x를 여기 하나 넣어주고 여기 x를 여기 하나 넣어줄게요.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육의 x 플러스 일이 되고 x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x 플러스 일은 영이 되는 거겠죠. 그럼 여기에서 두 근의 합은 육이 되고 여기에서 두 근의 합은 플러스 삼이 됩니다. 그러면 모든 실근의 합은 육과 삼을 합한 뭐가 되겠습니까? 구가 될 수가 있겠죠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다음 백육십사 번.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하라. 서로 다른 세 실근이에요. 착각하면 안 됩니다. 일단 조립제법부터 먼저 한번 들어가겠습니다. 식의 차수를 낮춰야 되니까. 자, 뭐라고 할까라고 하는 겁니다. 일, 일 해볼까요? 자, 일. 오, 그 다음에 제곱이 들어왔네. 그러면은 이거는 안 되겠네요. 왜냐하면 a를 하든가 해야 되겠네. a라고 한번 해볼까? 일, a, 사가 되죠. 그럼 사에이가 되면 마이너스 a가 되니 마이너스 a제곱이 되네요. 그럼 딱 떨어지니 x 마이너스 a에 x제곱 더하기 사의 x 마이너스 a가 영이라고 합니다. 자, 일단 그렇습니다. 자, 그럼 우선은 여기에서 x는 a라는 근이 하나 나왔으니 여기에서는 근이 두 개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돼요. 그러면 a가 일이고 b prime이 이 곱하기 이니까 이가 되고 c가 마이너스 a가 되죠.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커야 되니 a는 마이너스 사보다 커야 됩니다. 요거를 일 번이라고 하시고, 그 다음에 서로 다른 세 실근이어야 되니까는 이, 이 식에서 a를 근으로 갖고 있으면 안 돼요.
그래서 a를 넣어서 보면 a제곱 더하기 사의 a 마이너스 a가 영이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럼 a제곱 더하기 삼의 a가 영이어서는 안 되고 a의 a 더하기 삼이 영이어서는 안 되니 a는 영도 안 되고 a는 마이너스 삼도 안 된다는 소리네요. 자, 보세요. 그러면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라고 그랬잖아요. 그러면 거기에서 음의 정수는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일 텐데 마이너스 삼이 안 된다고 그랬으니 만족하는 음의 정수는 몇 개밖에 없다? 두 개밖에 없다는 소리죠. 그러면 그 음의 정수의 개수는 몇 개가 된다? 두 개가 되겠다 라고 나타내질 수 있다 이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백육십오, 삼 차 방정식이 오직 한 개의 실근을 가진다. 그럼 실근 하나의 나머지는 전부 다 허근이란 소리지. 이, 사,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육, 삼의 k. 일 넣으면 딱 나오겠네. 일, 이, 이, 육, 육, 마이너스 삼 케이, 마이너스 삼 케이, 영이죠. 그럼 x 마이너스 일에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의 x 마이너스 삼 케이는 영인데 얘만 실근 가지고 얘는 허근 가지겠다 이거야. 그럼 허근을 가지고 싶으니까 이거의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되겠지. 그러면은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플러스 육의 k가 영보다 작으면 되고 육의 k는 마이너스 구가 되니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작아야 된다라고 나타내어지는 겁니다. 다른 내용이 있는 건 없죠. 자, 그 다음에 오각 기둥의 부피가 이백십육일 때 x의 값을 구하여 주십시오 라고 나와 있는데, 자, 요 오각형 있죠? 여기가 x 더하기 이입니다. 그리고 여기가 얼마가 되죠? x입니다. 그렇죠? 그 다음에 또 어디를 나타낼 수 있을까나? 여기가 x 더하기 일입니다. 이렇게. 그렇죠? 그럼 저 오각형을 조금 우리가 적어 봅시다. 빼내 봅시다. 조금 큰 식으로. 뭐 그렇게 썩 유쾌하게 그려지지는 않습니다만 이렇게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점선 하나 그어 볼게요. 이런 식으로. 그럼 봐봐요. 여기가 x 더하기 일인 거예요, 지금. 그리고 요 전체가, 요 전체가 x 더하기 이인데 여기가 x라 그랬죠. 그럼 여기는 얼마가 됩니까? 이가 됩니다. 그래야 전체는 x 더하기 이가 될 것이니. 그 다음에 여기서까지 얼마가 됩니까? x 더하기 오가 되죠. 자, <clears throat> 일 번의 넓이는 x의 x 더하기 오가 되죠.
이 번의 넓이는 x 더하기 오와 x 더하기 일인 윗변과 아랫변을 곱하고 높이를 곱한 다음에 이분의 일을 하는 거니 약분되어서 이 엑스 더하기 육입니다. 얘는 x의 제곱 더하기 오 엑스고, 그러면 밑면의 넓이는 x의 제곱 더하기 칠의 x 더하기 육이 될 거고, 거기에 높이가 x 더하기 삼인데 그걸 계산한 부피가 이백십육이라는 거죠. 자, 이걸 찾아야 되는 겁니다. 어, 근데 얘가 x 더하기 육에 x 더하기 일에 x 더하기 삼이 이백십육이지 않습니까? 선생님은 삼 차 방정식이 풀기 싫어서 조금 꼼수를 쓰는데 이백십육을 소인수분해하기. 삼, 칠, 이십일, 삼, 이, 육. 삼, 이, 육, 삼, 사, 십이. 삼, 팔, 이십사. 이, 사, 팔, 이는 사. 그러고 난 다음 얘를 x 더하기 일, x 더하기 삼, x 더하기 육이 이백십육이다라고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지금 육보다 큰 수를 찾아봤더니 뭐 구도 있고 이런데, 그럼 x에다가 만약에 삼을 한번 넣어볼까요? 그럼 얘는 사가 되고 얘는 육이 되고 얘는 구가 되죠. 여기에서 구가 나오고 여기에서 육이 나오고 여기에서 사가 나옵니까? 안 나옵니까? 따라서 x는 삼이 된다. 원래는 저기 뭐죠? 그거 삼 차 방정식에서 풀어야 되지만 좀 귀찮다 이거죠. 음. 자, 백육십사 페이지 연습 문제를 마무리 지었습니다.